야왜 그렇게 늦냐고 타조가 그런다. 타조가 왜 그렇게 늦냐고. 아하하하. 어! 어! <pierwsze büyük> 어! 아하. 하을만야 <놀�> 어, 어, 목을 만들래? 주면서 돼. 조심해야 돼요, 어디 가는 건데? 여기다 하 꽂아 줘 여기다. 한번 야, 아, 이거 맞아? 이거 이거 맞아? 이거 <소시> 왔다. 아, 아, 그래. 아, 아우... 아, 오! 아, 눈이 어떻게 돼서 좋아 와, 어머니 맞았어, 어머니 맞았어. 아니, 큰 손이 내면 안 되는데. 못겠어 우리 손이. 우리 다봐요

아, 예쁘다. 아, 그렇게 죽어, 너무 곤욕스럽게 하지 말래. 오. 저, 저, 날개 좀 봐. 손 대지 말라고. 오. 목에 손 대지 말라고, 날개. 오. 어, 하지 말래잖아. 목엔 대지 말래잖아. 안 돼. 어, 대지 마. 목에 대지 말라고. 먹는 거 먹고, 목에는 대지 말래잖아. 만지지 말고 죽기만해 그럼. 이거 주는거 맞아, 근데? 그거야. 사조야, <목이> 먹이를 준비한다. 사조를 부른다. 사조야. <목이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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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대기로 울타리 치면 돼지가 옵니다. 돼지 온다고? 돼지가 돼지 온다고? 봐줘. 잠깐만, 돼지를 불러봐야겠는데? 야, 돼지 데리고 와봐. 뭐 하려면 돼지 불러. 어떻게 하면? 야, 너 너무 빨갛다. 무서워. 아니, 얘가 아, 돼지 아니야? 잘 먹는 돼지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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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너왜> <웃음> <해줬잖아>. <웃음> 영상이 봐줘. 남았는데요. 진짜 애니메이션같이. 아, <laughs> 진짜 <laughs> <laughs> 다리가 오우 다리 봐. 어우 그러니까. 우. 오빠 오늘 해 볼게. 엄마 죽겠어. 맞아. 맞아. 우 어, 예쁘다. 어, 나 한번 만져 래 엄마 만져 줄 아빠 엄마 죽게. 아빠 죽겠아부아아아 할, 아, 할머니 쉬워요. 하나 수세요 할머니 수 있어. 수 있어. 하나 드려보시라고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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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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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 싫어. 아니, 주는 것만 하면 돼요. 응. 어머니 응. 해보세요. 아니 아빠 같이 가. <laughs> 오. 내가 줄게 다시 다시 할머니 하나 더 드려. 아빠 해세요 예. 아니면 괜찮은 게 많지가 않나 괜찮아. 어머니 이쪽에서 주세요. 어. 어, 아거기에서아기에서 아, 어. <laughs> <laughs> <아니, 모르겠지만, 웃음> 이거